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2023년 6월 29일 쿠쿠홀딩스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상으로 보시면 신규 상장한 다음에 많이 올라갔죠. 그러다가 쭉 밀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11,000원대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바닥을 찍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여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26,000원대 여기가 중요한 자리네요. 일단 17,000원대 얘 같은 경우는 지금 16,000원대까지 올라갔죠. 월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월봉상으로는 21선만 보신다면 20년 되면 21선 깨고 내려오니까 떨어지죠. 그러면서 이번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21선을 뚫고 가려고 그 근처까지는 아직 안 갔지만 좀 더 가야 되지만 그래도 좋은 모습을 보이죠. 이번 달에 매수세가 살짝 들어오고 모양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월봉상으로는 이제 슬슬 바닥을 다지고 있는 것 같아요. 매수 나왔다가 매도 그 고점 신호 나왔다가 여기서 계속 바닥을 다질 것 같습니다. 어떤 회사인가 잠깐 볼게요. 쿠쿠홀딩스 거래소로 구분되어 있고요. 금융업 업종이며 시총이 한 6천억 정도 됩니다. 쿠쿠홀딩스 잠깐 보겠습니다. 쿠쿠홀딩스 당기순이익이 증가했답니다. 동사는 전기밥솥 업계 국내 1위, 주방가전, 생활가전 등 전 분야에 걸친 사업 전개를 통한 건강생활가전 기업이다. 동사는 2007년에 전기밥솥 품목으로 세계 일류 상품에 선정되었으며 현재까지도 세계 일류 상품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동사와 쿠첸이 국내 전기밥솥 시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과점 상태이고요. 동사의 시장 점유율이 70%로 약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네요. 2023년 3월 전년동기 대비 매출액이 3% 정도 감소, 영업이익은 18.8% 감소, 당기순이익은 좀 올랐네요. 6% 정도. 동사는 중국, 베트남 등 주요 수출 국가를 대상으로 브랜드샵을 오픈하고 TV 광고 집행, 고객 접점, activation 등 공격적인 브랜드 마케팅을 추진하고 있어 매출 성장이 기대된다. 동사는 온라인, 할인점, 홈쇼핑, 다양한 유통 경로와 가격 경쟁력, 차별화된 제품으로 시장을 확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다 압력솥이네요. 압력솥. 그죠? 이번에 오늘 왜 이렇게 뜬 이유를 잠깐 봤더니 뉴스에서 한한령 와중에 쿠쿠가 중국을 홀린 비결 딱 나오네요. 중국에서 그래도 잘 팔았나 봅니다. 아직까지 한한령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까지는 몰랐네요, 제가. 쿠쿠전자 전년 대비 76% 매출이 증가했네요. 3주간 5월 31일에서 20일까지 3주간 중국에서 진행됐던 6.18 쇼핑 축제에서 그래도 잘 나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한한령인데도 그래도 불구하고 잘하고 있다. 일단 차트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그 사이에 다시 좀 많이 올라서 21선 근처까지 갔네요. 얘를 뚫고 갈 수 있나 오늘, 아니면 못 뚫고 가느냐, 그게 조금 더 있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월봉상으로는 매수세가 들어왔다. 중기적으로 하시는 분들 지금 보십시오. 자동 추세선, 이 녹색 선이죠. 여기를 지금 이 가격대가 중요합니다. 이 가격대를 뚫고 올라가야지 다시 이 자동 추세선 여기까지 가겠죠. 지금 이 자리를 뚫고 가야지 17,000원대. 그래 다시 22,000원대 여기까지 다시 주봉상으로는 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자리가 중요한 17,000원대 좀 계속 올라가죠. 매수세가 달라붙기 시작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면서 일단 단타 하시는 분들 볼게요. 단타 하시는 분들 일단 오늘 중요한 자리네요. 121선을 강하게 뚫어버렸다. 그러면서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일봉상으로 보면 계속 이 자동 추세선 내리막길이었죠. 여기를 지금 뚫고 오늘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뚫고 새로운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일 것인지 아니면 그냥 뚫어버리고 여기를 강하게 지지해 놓고 올라갈 것인지. 근데 두 번째가 맞을 것 같죠. 오늘 힘이 갑자기 8%에서 힘이 달라붙기 시작하네요. 일단 얘기는 18,000원대 여기를 종가상으로 지지를 해주는지 확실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강하게 뚫어버리고 18,000원대 지지해준다 그러면 이 자동 추세선 이걸 타고 가겠죠. 이 자동 추세선을 깨면 그때 조금씩 조금씩 팔면 되겠죠. 이 자동 추세선을 깨지 않는다면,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서 지지받고 종가상으로 지지를 한다면 그냥 이 자동 추세선이 깨지지 않는 한 계속 들고 가시는 게 맞다는 겁니다. 지금 계속 매수세가 달라붙기 시작하네요.
뚫어버릴 것이냐, 18,000원대를 못 뚫을 것이냐. 만약에 못 뚫는다 그러면 이 부근에서 좀씩 조금씩 매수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단타하시는 분들 오늘 매수세가 강하게 달라붙었죠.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오늘 조금 여기를 못 뚫고 가더라도 내일 정도면 뚫고 갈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우리는 확률 싸움이죠. 확률 싸움. 뚫고 갈 확률이 높다. 오늘 매수세가 강하게 달라붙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만약에 얘가 121선 여기를 여기까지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죠. 그만큼 그 전에 물렸던 사람들은 팔고 싶었겠죠. 많이 떨어졌으니까. 그 사람들이 힘이 강하다 그러면 다시 121선까지 내려오겠죠. 15,000원대, 16,000원대. 그렇지만 오늘 들어오는 힘이 강하다 그러면 이 121선 위에서 놀겠습니다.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아도 16,700원대 여기 이 가격대 종가상으로 지지해준다 그러면 다음날에도 올라갈 확률이 높다는 거겠죠. 그렇지만 이 가격대 여기를 좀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조금 더 조정을 받고 위아래 위아래 하면서 바닥을 더 다지면서 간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종가상으로 16,700원대 여기를 지지해 주는지 잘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되 아마 17,000원대 잘 조정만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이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죠. 다음날이라도. 워낙 월봉상으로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딱 21선 중요하다 했죠. 21선 여기가 변곡점이에요. 변곡점. 여기를 뚫고 이렇게 갈 것이냐 아니면 여기가 저항받고 떨어지고 조정받고 갈 것이냐. 항상 월봉상으로는 이 21선 부분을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뭐다 121선을 뚫고 가는지 뚫었을 때 지지를 받는지 그 자리 이 부분에서 매수하시는 게 맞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쿠쿠홀딩스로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지금 자리는 좋아 보입니다. 지금 워낙 월봉상으로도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위에 올라가기만 하면 밀어버리는 사람들이 있겠죠. 팔아버릴 사람이. 근데 그걸 다 잡아먹고 올라간다 그러면 추세선 타고 올라갈 겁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